실력과 경력이 꽉 찬 우리 박현주 후보.
아이고.
갑자기 박현주 후보 좋아질라 합니다. <laughs>
저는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은정TV의 한은정입니다. 오늘도 함께하는 이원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원주 의원입니다.
특별한 게스트 박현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현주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봄, 샤랄라한 봄이어야 하는데 저희 내란 종식에 정리가 안 되면서 여전히 저희가 일상 회복이 안 되고 있습니다. 빠른 헌법재판소의 파면 선고로 저희들이 일상으로 얼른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은 저희가 현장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4월 2일에 있을 재보궐선거에 출마하게 된 저희 더불어민주당의 도의원 후보 박현주를 모시고 저희가 오늘은 이야기 내용을 꽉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박현주 우리 그 절차, 등록하는 절차를 다 마치셨나요?
네, 절차를 어제 마치고 최종 후보로 되었습니다.
아, 그럼 이제 후보 박현주가 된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저도 감사합니다.
후보가 되어주셔서. <laughs> 제가 아는 시민활동가 박현주, 저는 좀 달라 보입니다. 후보를 단 박현주, 본인의 느낌이나 좀 어떻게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까?
네. 얼떨떨하기도 하지만, 질문을 받고 저는 그전에도 박현주였고 <laughs> 지금도 박현주입니다. 근데 새로운 길을 가게 된 이제 다른 여정에 들어선 박현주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아유. 그래요. 제가 늘 기후위기 이제 저희 집회나 행동을 할 때 보아왔던 박현주 센터, 제가 총장님이라 불렀었나 그때는.
<laughs> 네.
그랬는데 저희가 여성위원회에서 만난 박현주 전 너무 새로웠고, 그리고 내심 감사했죠.
아, 네.
왜 이렇게 좋은 분들이 저희 민주당에 와주는 건 제가 선배 입장에서 너무너무 환영할 부분입니다. <laughs> 와주셔서 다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민주당의 활동 시작을 제가 이제 많이 접한 건 여성위원회에서 제가 많이 배웠는데 활동해 보시니 어떻게 민주당에 정이 가던가요?
네. 민주당은 원래 정이 있던 곳입니다.
아, 예.
<laughs> 오랫동안 당원이었고, 그리고 이제 당원으로 있었을 뿐이지, 민주당에 관심이 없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아주 관심 많이 보면서 있었던 당원 중에 한 명이었고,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이었던 거죠. 근데 어떤 계기로 이렇게 여성위원회 지역위원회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거기도 할 일이 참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얼굴이 보이게 된 거죠.
그럼 이쯤에서 우리 이제 깨알 정보와 탐구 조사 능력이 탁월한 우리 이원주 의원이 우리 박현주 후보 박현주가 살아온 그 스토리를 조금 정리를 해왔죠.
네, 자랑스러운 마산의 딸 박현주 후보 주요 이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산 진동면 태생, 우산초등학교 삼진중 경남여상, 창원대학교 무역학과 학사, 사회복지학 석사, 경남대학교 대학원 사회복지학 박사, 현재 국립창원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강사, 경상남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 분과위원장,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민생회복특별위원장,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정책위원회 부의장, 전 마산 YWCA 사무총장, 가톨릭 여성회관 사무국장, 창원시 마산건강가정지원센터 센터 총괄부장, 경남공익활동지원센터 센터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아이고, 숨 넘어갑니다. <laughs> 우리 박현주 후보가 이게 활동을 늘 해온 활동가뿐만 아니라 공부까지도 열심히 하셨네요.
최고. <laughs>
숨 쉴 틈 없이 살아오셨구나. 또 저희가 그냥 보기만 했었는데 그냥 잘 모르는 겉모습만 보다가 또 프로필 보니까 꽉 찬 진짜 열매 같은데. <laughs>
욕심이 많습니다.
알찬
그래요.
<laughs> 네.
후보입니다.
네.
알찬 후보.
<laughs> 제 금방 이원주 의원님께 불러주는 프로필을
<laughs>
네.
들으면서 후보 박현주가 가장 애정하는, 애착하는 그 경력이 있다면 어떤 거 하나 짚어주실래요?
가장 애착도 있고 가장 크게 저한테 있는 것이 마산 YWCA죠.
그렇지.
<laughs> 그것을 통해서 제가 성장했고 또 제가 하고 싶었던 가슴 뛰는 일을 할 수 있는 터반이 마산 YWCA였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톨릭 여성회관. 저는 가톨릭 신자입니다. 그래서 가톨릭 신자로서 가톨릭 여성회관에 담겨서 천주교 마산교구 속에 일을 할 수 있었던 게 또 그 안에서 있었던 또 다양한 새터민이라든지 노숙인들 그런 분들과 함께 이렇게 제가 조금 이 세상에 태어난 존재로서 효용이 있었던 그런 것들이 참 보람되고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가슴 뛴다는 표현 정말 오랜만에 듣네요.
<laughs>
갑자기 박현주 후보 좋아질라 합니다.
<laughs> 또 재보궐선거가 있으니까 사실은 저희도 선출직이다 보니까 저희도
<laughs>
네.
같이 가슴이 뜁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이번에 반드시 이겨야죠.
네.
예, 그 기적, 그 기회를 우리 후보 박현주가 만들어내는 4월 2일 보궐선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음, 네.
자, 창원 제12선거구는 우리 동네가 어떻게 됩니까?
회원 1동, 회원 2동, 그리고 석전동, 회성동, 합성 1동까지입니다.
동네가 다섯 동네가 되네요.
네.
창원 마산의 그 마산 지역구의 그 대동제가 시급한 또 <laughs> 문제입니다.
<laughs>
예, 그럼 그곳에 지금 걸어 보셨을 텐데 어때요?
네.
그게 내 공기가 맞던가요?
네, 가톨릭 여성회관에서 일하면서 그곳이 석전동이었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예,
아, 이미.
네.
제가 거기 일했죠.
네.
완전히 거기 계시는 분들은. 근데 제가 여기 지역에 가장 많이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을 했던 것 중에 하나는 건강가정지원센터에 있을 때 법무부와 함께하는 이제 가족 사랑의 날을 법무부 재소자, 저희 마산교도소가 있잖아요. 지금 이전 준비 중이지만 그곳에 있는 오래 수감 중이신 재소자들과 가족 캠프를 하면서 제가 거기 무척 많이 들락 날락 거렸던 회성동 지역, 그리고 우리 결혼 이민자들이 그 뒤쪽에 되게 많이 거주하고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곳을 가정 방문하면서 갔던 곳, 저한테는 이 지역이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물론 지역이야 잘 알지만 이제 형상으로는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보다 이제 여기 지역구를 선정받고 이제 마음을 또 가지면서 보면서 시작은 회원 1동의 이편한 세상부터 시작됩니다. 합성 1동의 롯데캐슬 거기까지 아파트 단지가 시작되지만 그 가운데 회성동, 그리고 그 합성 1동 주택가, 그리고 석전동 지역, 이런 지역은 정말 편차가 무척 많이 나는 구역입니다.
편차라는 것이?
아파트 단지와 주택가 간의 격차라고 말하면 될지 모르겠으나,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지역 개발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평준화될 수 있도록, 그리고 주민들의 복지나 도민들의 생활, 삶들이 이렇게 훨씬 더 향상될 수 있도록 되게 무척 낙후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음, 음, 그렇죠.
그래서 해야 할 일이 정말 많겠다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후보님, 이제 박현주 도의원이 꿈꾸는 빅피처 이런 거 이제 하나 그림 하나 그립시다 우리.
네. 빅피처. 예.
<laughs>
우선 지역구가 이제 있으니까 마산 교도소가 이제 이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곳은 공용부지를 시민들에게 돌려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산 합포구에는 3.15 해양누리공원이 있습니다. 처음에 그것이 만들어질 때 많은 이야기 있었지만 실제로 그 누리공원이 생기면서 엄청나게 많은 시민들이 이용하고 그리고 여름이면 카약이 바다에 떼어지고 그래서 엄청 아름다운 곳이 지금 명물처럼 되고 있잖아요. 근데 해운구에는 그런 게 없어요. 다행히 이제 교도부지가 이전해서 거기 터가 생긴다고 하니까 뭐 바다가 없긴 하지만 그럼 우린 공원을 만들어야죠. 마치 그 산이면 넘어가면 있는 함주공원에 다들 여행 가고 이런 것처럼.
네, 소풍 가듯이.
근데 우리 해운구에 그것이 생기면 해양놀이 바다를 볼 때는 합포구로 오고 또 합포구 사람들 공원이 보고 싶으면 해운구에 있는 그 부지에 가서 이렇게 가족들과 나들이를 하고 쉬었다 올 수 있으면 거리적으로나 효율적인 그리고 지역 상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일석이조, 일석삼조의 효과가 나지 않을까. 지금은 당장 그 꿈을 작지만 꾸어봅니다.
아, 네. 회원 구민 여러분, 박현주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박현주 도의원이 꿈꾸는 큰 그림에 이원주도 함께하고 한은정도 함께하고 더불어민주당도 함께합니다. 꼭 당선하셔서 우리 같은 식구 되고 하고 싶은 일 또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그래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제 박현주 후보를 위해서 저희 이제 똘똘 뭉쳐서 할 건데 뭐 우리는 우리 나름의 캐릭터가 다 있습니다.
네.
우리 박현주 후보의 <laughs> 캐릭터 뭐 어떻게 가실랍니까?
네.
예를 들면 저 깨발랄입니다.
예. 네.
이원주 의원은 약간 고퀄리티 지식입니다. <laughs>
저도 살짝 깨발랄이긴 한데.
그렇지, 그래요. <laughs> 아니요, 박현주 의원님, 그 후보는 얼굴에서 굉장히 이게 아기 얼굴이야.
아, 그래요?
약간 베이비 페이스야.
철이 없나?
<laughs> 그거는 철, 그 무게는 채워봐야 알고.
<laughs> 예, 맞습니다.
그래요. 선거운동 열심히 도울 것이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이 과정에서 또 이렇게 명함을 주는 과정에서 우리가 굉장히 겸손해집니다.
네.
뭐 지금이야 그렇지 않지만 받는 즉시 뭐 찍거나 버리고 또 저희가 모르는 상대방이 뭐 90도 절을 하면서 명함을 내는 과정이 그게 선거운동이라 저는 선배로서 이렇게 조언을 드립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똘똘 뭉쳐서.
상처받지 말라는 말씀이죠.
그렇죠.
네.
더 굳건해지는 거지.
<laughs> 네.
예, 박현주 후보, 못다한 이야기가 혹시 있으면 간단하게 이제 한번 호소 한번 해보십시오.
그렇죠. 호소해야죠. <laughs> 저는 정치라고는 생전 해본 적도 없고, 물론 일상이 정치에 뭐 다다라고 말로 있지만, 이제 이 실선에 나오는 건 처음이고, 나오자마자 또 이렇게 보궐 후보로 이렇게 나오게 돼가지고, 어안이 벙벙하기도 하고, 조금 부쩍 부끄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난감함도 있습니다.
그래.
하지만, 이번 선거는 도의원 보궐선거이기도 하지만 대통령 선거의 전초전입니다. 혹시 이 TV를 보고 한은정 TV를 보고 계시는 우리 민주당원들 그리고 민주세력들 그런 분들이 계시다 하면 이 내용을 좀 전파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래서 제가 나가는 제12선거구는 국민의힘의 열세 힘이 엄청 강한 곳입니다. 세력이. 그렇기도 하고 그곳에 지금 국민의힘의 잘못으로 보궐선거가 생긴 구역인데 현재 또 국민의힘이 다시 당선됨이 유력하다고 점쳐지는 구역입니다. 그래서 당원님들, 민주세력 여러분들의 지인 찾기, 그리고 혹시 구역에 계시는 분들이면 반드시 사전선거와 보궐선거에 참여하셔서 함께 투표해 주시기를 저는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예.
정말 부탁드립니다.
예, 박현주 화이팅! 저희 이제 가열찬 선거운동 이제 시작된 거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응원을 하러 가야 하고 박현주를 보기 위한 많은 분들이 찾아가는 선거 사무실은 어디지요?
마산역을 뒤로 두고 내려오시면 바로 왼편에 엄청 큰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laughs> 제 얼굴이.
예쁜 베이비 페이스, 아, 마산역을 등지고,
네.
네.
그리고 지나시면서 그 마산역 바로 앞에 이전에 하기남 변호사님 사무실도 있었고, 캠프도 있었고, 지금은 서명일 의원님 그리고 도당의 회원구 사무실로 쓰고 있는 곳을 제가 거처로 삼았습니다. 아마 사진이 크게 걸려 있어서 찾기는 어렵지 않으실 거고, 참하시러 오시고 함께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찾기는, 예, 우리 후보님 선거 사무실에서 뵙겠습니다.
네, 그래야겠습니다.
이원주 의원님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실력과 경력이 꽉 찬 우리 박현주 후보,
<laughs>
아이고, 그래서
민주당이 보증하는 후보입니다. 꼭 당선할 수 있도록 우리 지금 한은정 TV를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똑똑한 마산, 잘 사는 마산을 위해서 정말 애쓰고 계시니까 함께 힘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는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을 위해서 항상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시고요. 부탁드립니다. 회원구 제2 12선거구 창원시 제12선거구 도의원 후보 박현주입니다. 저희 기호는 1번입니다. 자, 박현주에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박현주 화이팅!
화이팅!